아, 6시 더 아, 땡쳐. 어, 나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아이고. 아이고,
어떻게 됐어? 안 됐어?
네. 이거 다 같이 끝날 것 같은데. 6시도 안 돼 있던 그거라서.
어디로 쏜대?
6시 쏘시면 돼요.
바쁘다, 진짜. 숨이 멎어버릴 것 같아.
숨 쉬어, 숨 쉬어. 침착해. 침착한 사람이 이긴다.
뭐, <laughs> 건설에서 날아오는 거 봐. 왜 있어야 돼? 이번 거지, 이번 거지.
아직, 아직. 이거 다음에. 이거 다음에.
아씨.
기믹하고, 저 스택 3개 없어지면.
그러면 좀 늦어요, 웨이가.
아,
나가는 시간이 있어서. 공 기믹 시작할 때 써야 돼요.
왜 이렇게 빨리 사라졌어.
저거 공 기믹하고 하면 늦어. 뭐, 안 맞아.
이거? 아, 또 이거 타고 있으면 그거 걸리던데. 근데 이분도 암수 쓰고 있나? 암수 안 쓰고 있는 것 같아.
이게 완전이야?
한시요. 아, 무력, 무력. 아, 네.
패턴 좋. 참, 딜도 좋아요.
잘 보자.
네,
야, 지금 그런 것까지 눈이 안 보여.
제발 풍차만 안 나오면 돼. 나 갔다, 갔다. 오지게 빨라. 치가 엄청 빨라.
지금?
카운터, 카운터.
미안하다, 얘들아. 갑자기 그냥 뭔가 미안해.
왜요, 왜요? 아니야, 아니야. 잘하고 있어. 페리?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우리 다 같이 try해요. 숙녀 아니야?
음.
아, 소소형! 아니, 도움. 소소형 카운터 유기하면.
아, 잠깐만. 방송 못 눌렀어. 아, 진짜 나 너무, 너무 힘들어. 머리 보고,
무력, 무력, 무력. 안 날라간다. 아이야.
뼈머시에 들어갔다.
참 너무.
그니까.
머리를. 아야야.
<laughs> 이게 제일 지랄 같아.
아이야이야. 나 어그로 저예요. 아니. 아니.
헉. 괜찮아, 받으니까.
네.
아유, 바드님 고생 많노. 뭔데? 5분?
지금 괜찮아요, 시간. 괜찮은 거.
맛 나쁘진 않다.
밀고 나와요.
어. 아, 이럴 때 기상기 빼면 안 되는데?
저 준비.
아, 못했어. 준수님 좀 써줄래?
저 해주세요. 나?
어, 줬어.
준비. 아이고, 나도 뭐.
막대 하나 썼잖아. 괜찮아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정님 다시 드릴게요.
응, 줘, 줘, 줘. 무조건 아대 2타. 생각해. 아대 2타 써야 돼. <laughs> 오씨.
<laughs>
<laughs>
Let's go.
아, 떨어지면인데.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들어와 있어요.
9시. 슬슬 나올 때 됐어, 한번. 그렇지. 우와.
한 놈 걸렸다. 많이 살았다, 애들. 그다음.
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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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. 아픈 거.
아들 2타! 까먹지 마!
Nice, nice, nice. 들어왔다. Good.
까먹지 마, 아들 2타! <laughs> 아, 까먹을 뻔했어.
다 왔다, 다 왔다. 110줄까지.
나 까먹을 뻔했어.
오, 아까보다 훨씬 빨라, 이제. 카운터, 카운터. 아, 아니.
쥐?
조심. 고정하고. 머리로 가야 돼. 안 되는데. 1일인데. 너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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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나한테 오지 마!
<laughs> 아니, 그게 억을 대상이야, 레알. <laughs> 진짜? 난 너무 화가 나. 뭐야.
아, 너 맞다. 에어달린 준비.
깨달린 준비.
아, 아까보다 훨씬 빨라.
실리안 뇌사 나오면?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
네. Good. 두 개째. 저도 그냥, 지금 그냥 아들 먹을래. 카운터다, 카운터.
백 조심. 옷 아래 깨져요. 이거, 다음 발바닥에 위 유도, 이거 뭐야?
이거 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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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. 정면 잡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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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.
몰라, 나 이거 처음 봐요.
아니, 이게 제일 위험한 거라 했어. 이게 제일 위험하라 했어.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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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이거 기도하랬어. 팀원이 죽지 말기를.
아. 다음 발바닥. 머리로. 패턴, 패턴.
얘들아, 침착해.
지금 웨이나.
와라, 이 새끼야!
나이스!
야!
다 됐어.
나 했어.
나이스. 발바닥. 아이구나, 그거다.
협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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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카.
다행히 그건 아니다. 오른발 조심. 시간 엄청 여유. 얘들아, 이거 봐야 돼. 얘들아, 눈 떠.
어. 어,
이거 진짜 조심. 피자 안전자리.
잠깐만, 나 일어난다. 아, 한 놈 낙, 한 놈 낙.
안전자리.
진행, 진행.
괜찮. 한 명 괜찮. 카운터, 카운터. 시간 많아요. 시간 여유 있어. 걸리면 말해줘.
응.
지금 거의 다 깎았거든.
간다, 영줄. 협카 그 바닥 블랙홀 쭉 줄어들면은 그때 더 하시면 돼요.
예, 예, 들었어요.
이거.
지금!
Good.
하고.
근데 협카 준비, 협카 준비. 협카하고 레이저. 레이저 맞춰야 돼요. 꿀 패턴, 꿀 패턴. 꿀 패턴, 꿀 패턴.
집중해.
나, 아이, 나 하지 마.
집중해.
걸리면 말해주고. 앞에. 5999.
왜 있어?
네, 왜 있어도 돼요. 그 패턴 보고 쓰세요. 카운터. 이거 쓰고, 카운터 하고 하면 되겠다. 아, 근데 맞다. 한 칸 안 차 있는 그거다. 한 칸 채워야 돼. 보고.
원래 채워야 돼?
보고, 보고. 일단 이거 먼저. 아, 나 큰일 났다.
지금.
나 미리 썼다. <gasps> 풀어줘, 풀어줘. 아, 협카 먼저 하고. 아, 나이스, 나이스. 풀어주세요.
아! 못 맞췄어.
아, 이거 못 맞춘 게 큰데?
아, 기미까지 하자.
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
알았어, 알았어. 침착해.
시간 아직 있어요. 아, 이거 내가 실수한 게 큰데.
해봐, 해봐, 해봐. 찍.
삐리릭, 삐리릭.
나 똑같아. 그냥 길만 개빡길하면 돼. 말아지고, 빠바바.
이거 한번 하면 돼. 이거 하면 돼.
지금.
그냥 벽화 먼저. 뭐 레이저 맞춰. 아, 안 돼! 다 왔어. 아, 왜 갑자기. 레이저! 우와!
아, 나 못 깨는 줄 알았어. 그 4타 소스 못 깼겠다.
나이스!
그 4타 소스 모자란 거 아니야?
어, 그랬을 수도 있겠는데? 잘 모르겠어요.
이거 원래 3타?
그 사타딜이 얼마인지 몰라가지고.
아니, 아니, 이거 3타 하면, 이걸 카운터를 3번 하면 못 깬대.
아, 진짜요?
어.
와.
와,
아, 솔직히 저 못 깰 줄 알았는데, 나 이거 S도 찰 줄 몰랐어요.
저 손이 지금 떨려서. 나 손이 바들바들 떨리고.
<laughs>
어,
와, 너무 좋았다.
진짜.
딱 2초 남았었나, 광고?
아니요, 한 1초? 진짜 딱댐이었을걸요, 이거?
아, 1초? 와. 아, 그 진짜 그, 저희 그게 컸다. 그 두 번째, 그, 저스트 가드 못 해가지고, 저희 그 레이저 다 날린 거.
아니, 카운터는 쳤는데 못 맞췄어.
맞아, 맞아, 맞아. 예, 그걸 생각을 못했지. 우리 풀어준다고.
카운터까지는 내가 생각했는데, 그 맞추는 것까지를 생각을 못했어. 9시? 일찍 했다.
이럴 수가.
진짜.
나 언제 왔지?
감사관.
일찍 했다.
이제 나 나올 것 같아, 이 가족 사진. 나 진짜 되게 열심히 할게. 와,
나는 최선을 다했어.
진짜, 안정님 진짜 좋았어요.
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.
아, 잠깐 손 떨려, 근데. 아, 이거 당이 떨어서 떨리는 건지.
근데 좀 약간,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약간 너무 딱댐이라 해야 되나? 약간 긴박한 순간이었어요, 너무. 와, 와.
와! 와!
형님 사진 let's go 하죠.